How about you and me? Get a little loud, shout it all out. Getting you alone is my kind of crowd. How about you and
안녕하세요. 오늘 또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촬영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 오랜만에 이 아이로라 렌즈 착용해주려고 하거든요. 뭔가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메이크업 하다가 중간에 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일 먼저 패드를 사용해서 피부에 있는 먼지들을 좀 제거해줘야 되는데 이거 성분에디터 제품이거든요. 그때 광고로 보여드렸었는데 지금까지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다 썼어요, 거의. 그냥 피부결에 따라서 쓱쓱 닦아주고 제가 이사한 집에서 처음으로 찍는 get ready with me거든요. 사실 메이크업은 지난번 영상에 촬영을 했었는데 이렇게 뭔가 좀 자연스러운 get ready with me는 처음이라서 오늘 외출하는 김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앰플을 발라줄 건데 패드랑 같이 너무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보시면 거의 바닥을 보고 있는 그런 앰플이에요. 제가 요즘에 이사하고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사를 한 지 거의 2주가 넘은 상태인데 지금 집 정리가 아직까지도 안 됐거든요. 물론 어느 정도 가구 배치랑 뭐 전자제품 오고 이런 건 다 됐는데 아직도 커튼이 안 오고 뭔가 좀 방이 어수선하다고 해야 되나? 몇몇 분들이 제가 이사하고 나서 바뀐 방이 궁금하다, 이제 방 인테리어나 방 가구 배치 이런 걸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워낙에 이런 화장대 소개나 방 같은 거 꾸민 거 보여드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오자마자 무조건 찍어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 촬영하는 부분만 깨끗해요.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부분들은 박스랑 뭐 다른 게 쌓여있어서 정말 엉망진창이랍니다. 그 다음에 이 홀리카홀리카 크림 발라줄 건데 이것도 요즘에 제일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워낙에 요즘 날씨가 갑자기 더웠다가 추웠다가 이걸 반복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 피부도 어느 날은 너무 건조하고 또 어느 날은 괜찮고 그런데 확실히 이 크림을 밤에 바르고 자면은 다음날 아침까지 피부가 정말 촉촉하더라고요. 여기 위에다가 바이애콤 파운데이션 바를 건데 이것도 저번에 신상이라고 21호랑 23호를 같이 보내주셨거든요. 이렇게 오늘은 더툴랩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충분히 브러쉬에 묻혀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얇게 얇게 깔아줄게요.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퍼프로 빠르게 두들겨줄게요. 발림성도 딱 좋고 커버력도 웬만큼 괜찮아가지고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제가 지금 탈색머리로 산 지 거의 3개월, 4개월이 다 돼가는데 뭔가 이 밝은 머리의 색감을 맞춰야 되다 보니까 약간 핑크빛이 섞인 MLBB 느낌의 메이크업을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제 얼굴에는 되게 밝은 머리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어떤 분들은 흑발이 더 낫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또 워낙에 취향 차이다 보니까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기초 케어를 잘 해놔서 그런지 이 파운데이션이 더 잘 먹어요. 보이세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컬러그램 컨실러를 사용해줄 건데 이렇게 다크서클을 먼저 가려주신 다음에 입 주변까지 가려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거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광고로 보여드렸잖아요. 그 뒤로도 제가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워낙에 컨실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이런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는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 쇼핑하실 때 한 번쯤 구매해보셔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약 3시 정도인데 지금 외출하기까지 1시간도 안 남았어요. 영상을 안 찍고 메이크업을 하면 정말 후다닥 메이크업을 끝낼 수가 있는데 이게 말을 하면서 이 손도 같이 움직이니까 멀티가 안 되는 거예요. 저 멀티에 정말 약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하면서 정교하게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바닐라코 파우더로 파우더 처리를 좀 간단하게 해줄 거거든요. 이거를 뚜껑에 이렇게 덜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파우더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서 먼저 눈가랑 이마 부분을 신경 써서 이렇게 톡톡 발라주셔야 돼요. 확실히 퍼프로 바르는 것보다 얇게 발려서 그런지 피부가 더 깔끔해 보이고 이런 필요 없는 번들거림을 잘 잡아주는 느낌? 그 다음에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이 컬러그램 팔레트 사용할 거예요. 이것도 쿨 톤 분들한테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거든요. 톤 다운된 피치톤 이 색상을 사용해서 베이스를 넓게 깔아줄 거예요. 이렇게. 헉, 너무 예뻐. 색상 너무 예쁘죠? 오늘 얘기가 좀 뒤죽박죽 될 텐데 일단 제가 저번에 탈색 get ready with me를 올렸잖아요. 근데 그 뒤로 머리를 한 번도 안 건드렸었는데 탈색을 하니까 뿌리에 검정색이 좀만 나와도 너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뿌리가 조금 나왔다고 해서 거의 5만 원이 넘는 8만 원 돈을 주고 뿌리 탈색을 하기에는 또 아깝고 제가 찐 집순이잖아요. 그래서 나가지도 않는데 굳이 뿌리 탈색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고 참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얼마 전에 하고 왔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뿌리 탈색까지 하니까 사람이 좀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근데 제가 뿌리 탈색을 하면서 같이 커트도 했거든요. 세미 레이어드 컷으로 해달라고 말씀드려서 긴 머리에서 살짝 어중간한 중단발 머리가 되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색상을 묻혀서 추가적으로 음영감을 넣어주려고 하거든요. 여기 쌍꺼풀 라인이랑 삼각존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는 이 컬러그램 애교살 메이커거든요. 이게 이렇게 양쪽으로 달려있는 제품인데 일단 제일 먼저 이렇게 애교살을 쓱쓱 그려줄게요. 이 그림자 만드는 부분이 생각보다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잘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애교살 초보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 딱 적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애교살 부분으로 애교살에 딱 포인트를 주고 약간 핑크톤의 그런 색상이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팔레트로 돌아와서 여기 애교살 색상이잖아요. 이거를 브러쉬에 이렇게 묻힌 다음에 애교살에 포인트로 좀 발라줄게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디 가는지 제대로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오늘은 남자친구가 군대 평일 외출을 나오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 군부대 근처에서 만나서 놀기로 했거든요. 남자친구가 평일 외출, 주말 외출 이렇게 자주 나오는 편인데 주말 외출 같은 경우에는 저랑 만나서 노는 편이고 평일 외출이 두 번인데 한 번은 동기들이랑 만나서 놀고 한 번은 저랑 놀고 이런 식으로 지내고 있거든요. 근데 대신에 평일 외출 시간이 좀 짧다 보니까 제가 주로 군부대 근처로 가는 편이에요. 왜냐면 저는 운전을 할 수 있고 차가 있기 때문에 갔다 왔다 하는 게 대중교통보다는 더 편리하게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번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고 오늘은 아마 삼겹살 먹고 카페 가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블러셔는 페리페라 제품 사용해줄 건데 이거 정말 daily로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 엘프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여기 눈 쪽 아래에다가 톡톡 발라줄게요. 요즘에 눈 아래에 가깝게 바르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인데? 너무, 너무 진하게 발랐다. 그리고 제가 뭐 제대로 말씀드린 적이 없는데 이사를 왔잖아요. 근데 다른 지역으로 오게 된 거거든요. 그 전에 살던 지역에서 떠나와서 같이 있던 동네 친구들도 없고 정말 여기에는 저 혼자밖에 없기 때문에 더 집에서 나갈 일이 없더라고요. 그 전에 있던 곳이 초, 중, 고 이렇게 다 나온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도 다 거기에 있고 그런 어릴 때 추억도 그곳에 다 모아져 있다 보니까 아직 여기가 좀 낯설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더 안 나가는 것 같아요, 밖에. 그다음에 투쿨 쉐딩 좀 사용해줄게요. 근데 계속 집에만 있다 보니까 사람이 계속 처지고 오늘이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 이런 걸 점점 까먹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일도 좀 하고 알바도 하고 취미생활도 찾고 그래야 되는데 머리로는 아는데 행동이 안 되는 거예요. 이 행동만 하면 되는데 이 행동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그 다음에 이 앞에 색상으로 코 쉐딩도 같이 해줄게요. 이번에 이사한 거를 자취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직은 자취할 생각은 없고 한 25? 26쯤에 자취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워낙에 겁이 많기도 하고 뭔가 나 혼자 뭘 하고 싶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크리미도 있고 가족들이랑 지내는 게 지금은 좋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 클리오 라이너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더툴랩 아이라이너 브러쉬로 이렇게 묻힌 다음에 라인을 얇게 좀 빼줄게요. 아까 제일 진한 섀도우 색상 있잖아요. 이거를 사용해서 라인을 살짝만 풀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오늘 립은 이 페리페라 틴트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시세이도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좀 바짝 올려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데이지크 마스카라를 좀 사용해줄 건데 요즘에는 데이지크 마스카라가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릴리바이레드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눈썹을 자연스럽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You and me get a little loud, shout it all out. Getting you alone is my kind of crowd. How about you?